안녕하세요. 저는 베아트리스 꼬르니베입니다. 저는 18년 전에 주님의 부름을 받았는데요. 그후약 10년간 이곳 멕시코에서 합당한 말씀을 찾아다녔지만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절망으로 너무 지친 나머지 더 이상 기독교인으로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를 버리지 않으셨고 그때가 아마도 2010년으로 기억하는데요. 어느 날 아침 주님께서는 아직 침대에 있던 제 마음을 흔드셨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가서 TV를 켰습니다. 바로 그때 이재록 목사님의 설교가 막 방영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으며 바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이야말로 그동안 제가 찾아 헤매왔던 참된 가르침이라는 것을요 그후 저는 더욱 이재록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열망으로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2010년에만 500편이 넘는 목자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매일같이 제가 해야 하는 집안일을 최선을 다해 빨리 처리하고, 즉시 TV나 인터넷을 통해 목자님의 말씀을 찾아들었습니다. 목자님을 통해 성결의 가르침을 접하고 저는 방송을 통해 설교를 들었습니다. 또한 목자님의 책자를 읽으며 마침내 성결의 복음 안에서 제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1년 안에 저는 너무나 큰 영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었는데요. 2015년에는 만민중앙교회를 더 알고자 하는 바람이 생겼고, 김순호 장로님의 안내로 마침내 2015년 한국의 만민중앙교회를 방문해 영유관의 많은 체험을 직접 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오른쪽 무릎에 문제가 있었는데요. 무릎에 엄청난 고통이 있었습니다. 의사는 연골에 문제가 있어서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국에 왔을 때 믿을 수 없는 기회가 생겼는데요. 바로 이재롱 목사님께서 제 무릎에 직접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신 것입니다. 기도 받은 후 저는 목사님의 고향인 무안에 가서 단물에 침수하게 됐는데요. 침수 후 저는 하늘에 희한한 형상들을 볼수 있었습니다. 하트 모양의 형상과 구약에 나오는 선지자들의 형상들이 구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충만한 시간을 보내고 멕시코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저를 한국으로 보내신 것이 단지 교회를 방문하는 목적만은 아니라고 믿었습니다 저는 제 무릎을 치료해 주시기 위해 보내신 것이라 믿었죠 그래서 저는 3일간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 무릎에 무한단물을 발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3일째 되던 날, 제 무릎은 완전히 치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리를 치료받았습니다. 주님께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이제 올라갈 수도, 걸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2018년 6월 7일 지나친 정신병 치료제의 투여로 인해 저희 어머니는 심한 폐렴을 앓게 되셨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평소 조현병 환자로 많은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위해 너무나 많은 약을 복용했고 결국 삶과 죽음 사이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 어머니처럼 고령의 노인들에게 폐렴과 같은 질환이 발생할 경우 매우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다수가 죽음을 맞이한다고 하는데요. 저희 어머니는 60%의 뇌산소 공급을 병원에 의지해야 할 만큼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함께 병원에 14일간 머물면서 권능의 손수건으로 밤낮으로 기도해 주었습니다. 제 자신도 회개해야 했는데요. 어머니의 죄와 저의 죄를 모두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즈로 박사님을 통해 그리고 권능의 손수건을 통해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며 정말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께서는 곧 회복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권능의 손수건 기도 후에 스스로의 활동이 온전히 가능해지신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께, 제 어머니는 의사 선생님들이 주신 약으로 치료된 것이 아닙니다. 제가 해드린 손수건 기도로 치료받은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가진 기도의 능력으로 치료된 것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의사 선생님이 역시, 네, 알고 있습니다. 라며 제 말을 인정하는 것을 보고 저도 놀랐습니다. 어머니를 살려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심어 주신 믿음으로 손수건을 사용할 수 있게 해 주시고 18년 전 주님을 영접했던 작은 믿음이었지만 이재록 목사님께서 참된 하나님의 종임을 알아보고 믿게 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만민중앙교회의 성도가 되게 해 주신 은혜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재롱 목사님과 만민중앙교회를 항상 축복하시며 함께하시길 빕니다.